요즘 야외 활동을 못하니까 집안에 있는 집안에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 인터뷰를 하고 그러세요? 드디어 광고를 찍습니다. 빰빠밤빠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했어요. 옛날 사람 같아요. 빰빠라빰빰빰빰빰. 이게 무슨 일이에요? 광고를 다 찍고. 그래서 한번 좀 온 김에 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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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느낌이 좋아요. 내가 20살 때 광고를 끊었으니까. 끊은 건 아니지. 20살 때 광고가 끊겼으니까. <laughs> 몇 년 만에 찍는 거예요? 이게 오늘 의상인가 보다. 다이버? 다이버? 다이버 이거? 아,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어휴, 낮잠 자기 낮잠. 이거 어디다 쓰려고 그래? 어디다 쓰려고? 허락 받았어, 안 받았어? 나한테 허락 안 받았어. 못 써. 카메라 잘 도망다니세요. 카메라 여기 많으니까 잘 도망다니세요. 영상이에요?
네.
아, 그래요? 이게 화질이 좋아. 아, 나 이거 사고 싶었단 말이야.
아, 진짜 형님?
이거 렌즈 이렇게 뺐다 꼈다 하는 거. 그래도 난 이걸로 하겠어.
네.
됐습니다.
저도 평소에 꾸준한 운동 그리고 식단 조절로 몸 관리를 하는데요. 일단은 맛있어서 좋았고요. 그리고 먹기 편해서 더 좋았습니다. 멋진 춤과 노래를 보여드리기 위해선 근육과 건강관리가 필수니까 매일 먹고 있습니다.
컷. 어우, 아니요, 아니요. 이게 왜냐면 몰랐어요. 그러니까 유튜브 배경에
요즘 야외 활동을 못하니까 집안에 있는 시간이 많으실 텐데요. 그럴수록 더 단백질을 챙기시고 운동을 꾸준히 하셔야 합니다. 평소에 건강해야 극적인 연예인생에도 이겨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나이가
장민호는 앞으로는 하이뮨 트로트 가수의 모델로서 그리고 또 트로트 가수의 가수로서 더 건강한 모습과 좋은 노래로 찾아뵙겠습니다.
나이가 이따 마지막에 나이도 영수증 뭐 아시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식사들 하셨어요? 식사. 이거 드세요. 같이 드세요.
원하시는 셋업을 하나 맞춰드릴 수 있어요.
아, 드셨어요 좀?
네네.
아, 드셨어요? 아, 예.
왜 이게 노랑이 있으니까 노랑이 콘솔이 있잖아요.
형 이거 드세요 같이.
노랑이 콘솔이니까 상관이 없으시고요.
진짜 맛있겠다. 이거 드세요.
네,
아, 뭐 밥.
네, 형님 드세요.
먹어, 먹어. 많아, 많아. 이거 선생님들.
네네네. 네. 이거 드세요. 드세요, 먹어. 햄버거도 사러 갔어요, 형님.
아, 그래?
네네네. 급하게 또.
야, 이거 우와.
<laughs>
또 내가 또 해보고 싶었던 게 먹방이잖아.
아,
아이, 초보 유튜버답게 남들이 했던 건 다 하고 넘어가자.
아.
자, 샌드위치 먹방.
오.
짠.
아, 그거 필요 없이? 콜키지 너무 괜찮네요.
진짜 맛있네.
네.
오늘 밥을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아무것도 못 먹었어. 이거 막 이거 한 번에 먹고 트름 안 하기 막 이러면서. <laughs> 사람들 10년 전에 했던 거.
네, 그게 보고서 너무 안 된다는
유튜브 시작할 때 했던 거 있잖아.
안 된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괜찮아요?
이건 뭐야? 와.
네네. 네. 네. 그러면 제가 거기에 그 뭐지, 다시 말해서 필러가 초록색으로 들어가는 바지 밑단에 노란색 있는 건 그렇게 거슬릴 것 같지가 않아요.
근데 일단 햄버거도 있다고.
그거가 가능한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햄버거 있어.
이거 먹을래.
응? 응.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이거 진짜 맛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다. 대박. 드세요.
아, 이거 저희 거 아니에요?
아, 드세요. 햄버거 또 온대요. 먼저 드세요. 네. 선생님, 이거랑 일단 이거랑 같이 드시면 햄버거 있잖아요. 네. 커피?
이렇게 가져.
아, 왜 훔쳐가요? 장난 아니에요, 진짜. 하나 갖고 가는 척 하는데 네 개 봉지째 갖고 가.
이거 먹으면 쓰시는 건가요? 약간 저
네네네네. 가져가셔도 돼요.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순삭. 쌤, 이거 반숙 계란.
먹고 여기
햄버거 이거.
아,
반숙 계란.
음.
잘생겼다.
넘어가기 나랑 똑같은 걸 텐데?
또 화면으로 보이는 또 내 모습이랑 또 달라. 희한한 게 왜 이렇게 통통하게 나오죠, 화면에?
11시 아니면 12시 50.
먹방 끝.
코카콜라 광고 주세요.
아!